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봉곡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약 74평, 건물은 약 68평, 매매가는 4억입니다. 보증금을 뺀 실인수금은 3억 4,400이고요. 2층 주택입니다. 1층에는 주인측의 방 3개고 바깥에 방 2개, 2층에 방 2개, 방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1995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, 정남향입니다. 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5,600이 걸려있고 월세가 101만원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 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